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낄 때 산이나 절이나 점쟁이 집으로 몰려든다. 그러나 그런 곳은 안전한 피난처가 아니다. 그런 곳에 숨는다 해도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고뇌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없다. 외진 곳에 살면서 명상을 하라. 이것이 깨달은 사람의 가르침이다. 우선 먼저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알고 난 다음 그것을 남에게 가르쳐야 한다. 자기 자신조차 무엇이 옳은가를 알지 못하면서 남을 가르친다면 자신에게나 남에게나 불필요한 고통만을 가져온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듯 자기 자신을 행할 수만 있다면 그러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다. 가장 가르치기 어려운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다. 자신의 잘못된 선입견으로 인하여 위대한 사람의 가르침을 비난하는 사람은 파멸의 결과가 그를 기다리고 있다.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무리 뜻있는 일이더라도 그것을 빙자하여 자신의 의무를 소홀하지 마라. 자신의 의무를 분명히 알고 주어진 의무에 최선을 다하라. 어리석게 살지 마라. 남을 흉내내며 살지 마라. 잘못된 생각에 끌려가지 마라. 그리고 물질에만 탐닉하지도 마라. 처음에는 무지와 미망 속에 갇혀 있지만 나중에서야 빛을 찾는 사람이 세상을 비춘다. 먹구름을 헤치고 나오는 저 달처럼 인색한 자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 어리석은 자는 도무지 베풀 줄을 모른다. 그러나 현명한 이는 베푸는 걸 좋아하나니 그는 선행하여 보다 높은 세상에서 축복을 누릴 것이다. 악한 일을 하지 마라. 착한 일을 하라. 그대 마음을 늘 순수하게 가져라. 이것이 깨달은 사람의 가르침이다. 남을 해치거나 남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사람은 진정한 수행자가 아니다. 참을 줄 아는 것은 고행하는 것보다 더 위대하다. 남을 비난하거나 학대하지 마라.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고 음식을 절제하라. 모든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두려울 것이 전혀 없는 사람을 존경하라. 영원한 내 소유는 없지만 삶의 기쁨을 만끽하라.
삶의 기쁨 속에서 빛 그 자체가 되어 살아가라. 승리는 원한을 부르고 패배는 비통을 부른다. 승리도 패배도 모두 버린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맛보게 된다. 건강은 가장 큰 재산이요, 만족할 줄 아는 것은 가장 비싼 보석이다. 확신은 가장 위대한 친구요, 열반은 가장 큰 기쁨이다. 지혜로운 이의 곁에 살면서 진정한 행복을 찾도록 하라. 영원히 새벽처럼 깨어있는 사람, 인내심이 강하고 고개 숙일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거든 그를 따르라. 자신을 지혜롭게 절제하여 그 내면으로부터 빛을 발하는 사람. 그는 저 진리를 향해 묵묵히 나아간다. 그는 자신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니 사람들은 그를 우러러본다. 이 세상에서 보람있는 일을 하고 저 세상에 가면 그 보람있는 일들이 그대를 반갑게 맞아준다. 객지에 떠돌다 고향에 돌아가면 친척과 친구들이 달려나와 돌아온 그대를 반갑게 맞아주듯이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면 즐거움이 그대를 따른다. 그림자가 그 주인을 따르듯이 그렇게 따를 것이다.